최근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이 조국 조국 혁신당 혁신정책연구원장의 아부 발언에 대해 강력하게 반박했습니다. 그는 조 원장의 발언이 스스로의 과거를 비추는 거울이라며 조국의 위선적인 태도를 비판했습니다. 조국 전 장관은 나경원 의원을 두고 자신이 추측하건대 당대표를 꿈꾸며 윤석열과 김건희에게 아부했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에 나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조국의 발언이 사실을 왜곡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돼지눈엔 돼지만 보인다며 조국을 비난했고, 조국이 문재인 정권에 아부해 법무부 장관이 되었고 현재 이재명에게 아부해 감옥에서 나왔다고 반문했습니다. 이런 언급은 조국의 과거와 현재의 정치적 행동을 겨냥한 것입니다. 나경원 의원의 발언은 조국의 정치적 위선과 거짓을 드러내고자 한 것입니다. 그는 조국이 자신의 범죄 행위에 대해 반성하기는커녕 남을 비난하는 것은 내로남불이라고 주장하여 조국의 언행이 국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경각심을 일깨우려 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정치권에서의 갈등을 다시금 부각시켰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조국의 발언을 통해 문재인 정권의 몰락을 언급하며 조국이 어떻게 좌파의 위선과 거짓을 드러내고 있는지를 나열했습니다. 또한 조국의 위선적인 태도가 계속 반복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